이제 청소하셔도 됩니다.
좋아하셨네, 선생님들.
단체로 박수 좀 쳐주세요. <laughs> 안녕하십니까, 하수구 대마왕입니다. 오늘은 자, 대구광역시 동구 여기 혁신도시입니다. 지금 가는 현장이 제가 한 2, 3년 전에 아마도 뚫어드렸던 현장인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일단 상호가 좀 달라가지고 일단 가봐야 할 것 같은데, 저 어린이집에 그 피트랩, 지하도 없는데 피트랩 매설돼 있는 데를 제가 한번 뚫어 드린 적이 있거든요. <coughs> 동네가 같은 동네라서 앞전에도 이제 몇 군데 업체가 와가지고 잘 안 되는 걸 제가 작업을 해드린 기억이 있는 데인데, 왠지 느낌에 거기 같단 말이죠. 오늘도 일단 방문 들어봐야 알겠지만 거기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근데 상호가 처음 들어보는 상호라서 일단 아닐 수도 있습니다. 공사까지 했는데 안 뚫리고 왜 그런지 가봐야 되겠죠. 뚫을 수 있겠죠. 여러분 좀 도와주십시오. 이쪽 동네가 일단 배관 자체가 조금 어렵습니다. 뭐 뚫으면 뭐 다른 데로 역류하고 뭐 이래가지고 작업할 때 되게 조심스럽게 작업해야 되고 그래요. 여기 혁신도시 쪽에 건물들이 조금 안 좋아요, 작업하기가. 배관도 길고 건물도 크고. 하지만 저는 다 해결했습니다. 어우, 전에 왔던 데 맞는데요. 안녕하세요. 차 안으로 들어가도 되나요? 아, 예. 맞네요. 제가 와봤던데. 여기도 물 안 내려가요? 이 건물.
저래 저래 뚫었고.
여긴 되고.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구독자입니다.
아, <laughs> 반갑습니다.
예, 예. 식사하고 갑시다. 지금 시간 됐는데.
그럴까요?
예.
이 건물에서 그래요?
예, 이 건물에.
아, 전에도 여기였는데.
전에 요 건물이잖아요. 요 보통 여기 놨어요.
예.
그리고 지금 밥 먹을 때도 저 밖으로 나가야 되거든요.
아, 네네. 아, 예.
어제 아침 8시에 와가지고 밤 11시에 갔어요, 사무실에.
예. 아, 저 이제 공사까지 하신다고.
기초바닥에 50cm 통공구를 쳐놨어.
아, 맞아요. 맞아요. 깊었어요. 맞아요.
아, 그래가 그거 깨는데 한 4시간 걸렸어요.
아, 내시경 검사 해보니까 어때요? 엘보 바꿔놔놓고.
잡아여니까 이쪽 벽, 그 싱크대 쪽으로 나오고, 또 거기 또 잡으니까 또 이쪽으로 나가고.
예. 예. 밖에서 뭐 소바지에서 작업해야 돼.
아, 뭐?
그 작업 혼자 하셨어요? 어제?
아니요. 둘이.
아, 두 명이서. 아, 예, 감사합니다.
드세요.
예.
프로텍트 하신다는 그분은 어디, 저 대전 쪽에 있습니까?
예. 부천.
아, 부천 계세요?
예, 부천.
근데 대구 자주 내려오시는 분이에요?
와, 내려온 지 한참 돼서 한 6개월 넘은 것 같은데. 온다 온다 하고, 안 오네. 1월 초에 온다 하지만 또 깜깜 무소식이네. 맛있네요. 안녕하세요.
예, 주인님이 이사.
아, 예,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아, 물 좀 퍼내줘야 되지, 씨, 저런.
아, 알았다. 일단 설명을 하고.
예.
넘쳐나는 거 지금 넘어가 있네.
안에요. 안에 좀 봐도 돼요.
예. 넘쳐나가지고 막 물도 못 하고 지금 저쪽에 다 지금 넘쳐가지고 아주 또 대피했고 하는데.
대피했다고요?
예. 여기 한번 이쪽에 한번 보십시오. 저쪽이.
에헤이.
저 다 이쪽이 저쪽이 다 지금 1층이 다.
거기까지만 팔아. 거기까지만 파고.
물 넘어온다 지금.
에헤이.
형님 그 수도가 관찰해 주실래?
물이 막 넘고 난리 났네요.
수도가 밥 먹네. 밥도 못 먹이고 보내고 정상 보내더라고. 아,
야씨, 나 시간 금방이 되는지 몰랐다, 이거. 집에 가면 12시더라, 야.
니가 그거 그래 니가 그거 하지 전부 다 그 바라보고 들어앉아가지고 밥도 못 먹이고.
야, 그럼 어린이집에 밥을 애들이 그걸 하는데 해줘야 되지. 해주고 갈라 했는데 안 돼, 하는 거지.
어제, 오늘, 어제.
금방 먹고 어제.
안 해요.
저희 밥 먹고 왔습니다.
잘했습니다.
맛있는 거 사주셔가지고.
아이고, 형 맛있는 거 잘 먹는데.
제가 기억하기로 여기서 배관이 이렇게 나 있잖아요.
예.
이렇게 쭉 가는데 이 바닥에 한 요 정도 라인쯤인가?
예, 이거 갈라지더라고.
여기 T자 배관이 두 개가 있었어요.
예.
첫 번째 배관은 이 건물에서 나오는 거고, 두 번째 T자에서 꺾어 놓으면 이 건물로 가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끝까지 넣어가지고 소리를 들어보니까 최종적으로 갔는 게 지금 저 물 차 있는 화장실. 그래서 이제 제가 왔을 때 앞에 분들이 이제 하나, 둘, 셋, 넷, 한 4개 업체인가 와가지고 막 이제 처음에 그냥 작업하다가 고압 세척하다가 또 안 돼가 다른 고압 세척팀 또 불러가지고 작업하고 그랬었거든요. 계속 이제 이 길이 아닌데 이쪽으로 뚫으려고 하다 보니까 지금 상황이 못 뚫고 뭐 이런 상황이었어요.
저 안 가봐라.
와.
오늘 일이 좀 잘 풀릴락 하나?
그랬으면 좋겠네.
터졌네. 터졌어. 느낌상 터졌어요. 빠지죠? 빠지죠?
지금 이게 타가 어디로 갔어요?
졸로 갔죠? 저쪽으로 갔으니까 터졌겠죠, 맞죠?
미친다, 씨발.
지금 어디만큼 들어갔다고요?
다는 안 들어갔어요. 좀 더 넣어야 돼요. 물 좀 받아가지고 끝까지 밀어 넣으면 저 바닥에서 고압 소리가 막 쎄 하고 소리 막 나요.
그거 좀 나더라고.
예?
좀 나더라고.
지금은 이제 물이 빠지고 있고 비어 있는 상태니까 조금 노즐이 멀리 있어도 소리가 전달이 되는 건데, 다 넣어버리면 막 안에 난리 나요. 막 시끄러워가지고 무서울 정도로 소리가 나요.
불 켜놔도 이제 처리해놔도 되죠?
아, 이제 지금 청소하셔도 돼요. 아, 이렇게 쉽게 뚫린다고?
와, 아이고, 씨, 이틀 동안 얼마나 진짜 엉뚱하다. 오늘 이제 청소 시작하셔도 됩니다. 빼놨습니다, 다. 그럼 여러분이 뚫어주셨어. 금방 뚫어주셨어. 이 가짜를 불러가지고. 가짜를 불렀어요, 내가 지금.
아, 그게 아니고, 그게 가짜가 아니고, 이게
야, 가짜가 아니고 이 사람아, 그 장비가 좋은 거지.
안에도 넘었나 봐요.
저기 다 넘어.
안 오고 다, 아유, 뭐고, 씨.
배가 다 연결돼 있으니까. 친구분이라 가지고 그래도 이렇게 또 쉽게 말씀을 하실 수가 있죠.
예. 아, 예.
예, 예.
그래, 그렇지, 뭐, 씨. 니 누구한테 업자한테 가겠니. 이제 청소하셔도 됩니다. 청소도 됩니다.
좋아졌네, 선생님들.
어휴. 단체로 박수 좀 쳐주세요.
유명한 분입니다, 이분.
아니, 진짜 유명한 분 뭐 몇 분 만에 끝냈군요. 이틀 동안 고생했다, 이틀 동안요.
아, 그게 아니고
이 친구 얼마나 고생했겠어요. 어디서 가나.
이 사장님은 혼자 와가지고 이렇게 하셨지만 제가 앞전에 왔을 때는요, 하수구 뚫는 차만 한 서너 대 와 있었고 그런 상황이었었어요.
와.
근데 이게 처음 와가지고 들이대면 정말 저는 알고 지금 작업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알고 작업하는 건데도 이렇게 쉽게 뚫리면 안 되는데 재수없게 절로 타고 들어가가지고 뚫린 거거든요. 그러니까 저 보고 뚫어야 되는데 원래 안 보고 지금 절로 들어갔어요.
와.
그래서 이제 운이 좀 좋은 거예요. 제가 오늘 아까 자동차 검사 받으러 갔다가 검사 받고 와가지고 오늘은 일을 안 해야 되나 이렇게 하고 재수가 없을랑갑다 이렇게 했는데 재수가 오늘 없는갑다 했는데 없는 게 아니네.
아이고, 아닙니다. 그러면.
재수 있네 지금 보니까. 그러니까 이게 작업이 잘 안 될 때 담배 한 대 피우면서 찬찬히 다시 한번 봐야 돼요, 무조건. 근데 다른 현장 가면 저도 이 사장님처럼 이런 현장들이 있단 말이에요. 가가지고 어디 한 군데 꽂혀보면 무조건 막 그렇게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할 수밖에 없거든요.
맞아.
그 배관 구조를 내가 알고 들어오는 게 아니니까 모르면 꽂혀보면 진짜 머리 아파져요.
그래, 이 친구 처음 나가고 그저 둘이 가가지고 그거 뭐, 와. 몇 시간을 그래 바꿨지.
근데 지금은 보고 태야 되는데 안 보고 지금 들어갔단 말이에요. 그래서 재수가 엄청 좋은 거죠. 이게 재수예요, 재수.
그렇네.
예.
구멍에서 그저 들어가는 게 꺾어서 가는.
그렇죠.
근데 어떻게 그렇게 바꿨지? 근데 너무 어제 고생해가지고, 밤늦게 물 많이
그렇죠. 시원하게 쓰네. 자, 사장님 그 안에 이제 들어가셔서 저한테 전화 좀 주세요.
예.
예.
아이고, 고생하신다. 나는 막 어제 마음이 얼마나, 하나 저 데리고 와가지고. 둘이서 그 앉아가지고 막 파죽기는데 밤 11시까지 밥도 못 먹이고. 뭐 해결됐으면, 아이, 쬐하면 기분 좋게 가지. 얼마나 고맙겠어요.
아, 진짜.
무슨 씨 떼돈 벌 일 있다고 하고 있나 싶은 게 막. 잠도 못 잤다니까요.
제가 이렇게 너무 빨리 뚫으면 좀 저 사장님 입장이 좀 난처해지는.
아니, 그게 아니고, 그건 아니고, 내가 그걸 알기 때문에.
예.
친구가 1, 2년 친구도 아니고 우리는 보라 친구들라 가지고.
아, 예. 그러면 일단
그런 건 없습니다. 뭐, 아마 몇십 년 평생지기 친구인데 뭔, 그래도 그 사람 구해가지고 와준 것만도 얼마나 고맙습니까.
최대한 빨리 하겠습니다, 그러면. 예. 예. 안 그래도.
주차를 한다고 밤에 밥도 못 먹고 앉아가 하고 고생하는데.
소리 안 나요? 잠깐만요. 사장님, 좀 밟아주세요. 이렇게. 여기 이렇게 좀 밟아주세요. 두 발로.
네.
예. 이게 덩어리 나오죠? 아니. 이 기름 싹 묻었던 흔적도 보이죠?
예.
요거가 좀 구배가 안 좋네요.
예.
요 지금 싹 물이 채이죠?
예.
요거가 지금 막히는 자리예요. 이 자리가. 요거까지 왔네. 오케이. 지금 보시면 노즐 여기 보이죠?
예.
여기까지.
예.
여기 지금까지 왔는데 여기서 나가는 라인은 지금 다 털렸고요.
예.
이게 뭐 구배가 안 좋아 그럴 수도 있고, 여기서 저 우측으로 딱 꺾으면
예.
여기 호스 보이죠?
예.
이게 다 기름이거든요, 여기. 얘를 이제 시원하게 이제 당겨내면서 다 끌고 나가야 돼요.
예.
기름이 많이 끼어 있었거든, 아까. 카메라가 안 들어갈 정도로. 여보세요?
저는 항상 체계가 있는데,
봐야 돼요. 일단 문제가 지금 있는가 없는가. 아직 호수가 덜 나왔잖아요.
꽉 차이가, 예.
여기 있잖아요. 이렇게 쭉 당겨내면 이 기름도 이제 다 떨어진 기름이거든요.
얘가 말아요.
아, 거리가 진짜 머네. 근데 이 카메라를 보면 이 부분은 저 기름 때문에 수위가 조금 찼다고 봐도 되는데, 이 건물 내부로 카메라를 좀 당겨 들어오면 전체적으로 배관이 좀 많이 파도를 쳐요. 이거 뭐 배관을 교체를 다 하려고 하면 완전
<laughs> 다 뜯어야 이거.
대공사고, 이게 이렇게 심하게 지금 물이 고이는 배관이거든요.
뭐, 막힐 때마다 뚫어야지, 뭐.
이게 잘 막히는 데는 이유가 있어요. 지금 저가 그 T자 구간이거든요.
예.
아까 그 YT.
근데 이 카메라는 치자가 들어가는 거지.
티에 어디 들어갔지?
아니, 이거 카메라가 니 이거 못 출연했잖아.
그 티에 들어가가지고 자꾸 저쪽 방향으로 나가니까 저기로 가보고 이리로 나오고 하잖아.
이거는 이 카메라가 더 좋은 거 같아.
아, 좋은 기다, 이 사람이. 돈이 1,400만 원짜리.
<laughs> 비싸요.
아, 카메라가 좋은 사람 좀 돈 보태줄게.
예. 들려요. 예?
대구에서 하냐고, 대구에서.
이거 대구 사람이 대구에서 구해봐 지금 어디서 해요?
국민들 가고 다 가잖아, 사방팔방.
아, 다 가죠. 다 가게야.
그래서 물어보는 거지.
와, 사장님. 아까 퍼펙트 말씀하셨잖아요.
아, 그분이? <laughs> 예, 예,
예? 근데 아까 사장님이 그 대구 자주 오시더라고 하면서 얘기했죠.
예.
형님.
어?
야, 근데 형님은 정말 그 상놈 출신인가 봐요. 형님
주말째로 내려갈 거야.
얘기를 했는데 와, 어떻게 전화 와가지고 내려온다 그래, 대구를. 와, 대단하십니다.
좀 이따 봐.
아, 알았어요.
그래.
예. 와, 진짜 양말은 안 되겠네. 첫 번째 T.
예, 예.
이게 아마도 저쪽 건물일 거고, T.
조직이 거네. 아, 예, 있네.
두 번째 T.
아, 얘 일로 들어갔잖아요, 지금.
일로 넣어야지 뚫리는 거예요. 배관은 요 앞에 팠는데 차 한 뒷바퀴 정도 있어요.
예, 예. 한 개 있고.
T가 한 개는 그 전에 있고,
아, 그 전에
지금 이 건물에서 지금 막힌 건물에서 나온 거는 차 한 뒷바퀴 정도 있어요.
이쪽 거예요. 아,
근데 지금 어차피 여기서 작업하자면 또 일부러 저걸 보고 절로 태우지 않는다면은 지금 금방 했던 것처럼 제수로 타고 들어가야 되는데, 어차피 여기 막히면 어차피 사장님 또 그렇다니까 직접 오시면 여기서 일부러 이렇게 힘들게 작업할 필요 없고 안에 들어가가지고 작업하면 돼요.
예.
그냥 들어가는 대로 넣으면 그냥 나가는 방향이니까 그냥 건물 내부에서 트랩 캐냈는데 거기서 작업하시면 돼요.
예, 예.
아무튼 채수로 뚫었네. 개 탔네요. 개 탔어.
내리고.
계좌번호 주시오.
아, 가셔야 된다고요?
이제 물 끄고 됩니다.
반갑습니다.
아,
우리 마누라 사진 꼭 찍어라는데.
왜?
<laughs> 유명한 분이라고.
어디 사진? 아.
연락해서
야,
우리 어린이, 우리 유치원 배경은 있어요.
그래야 이쁘게 나오지. 야, 야,
야, 차가 나와야지, 차가.
아, 예.
자, 그렇지.
아, 예, 예, 예.
차가 나와야지.
차가 나와야지. 자, 하나, 둘, 가까이.
감사.
하나, 둘, 셋.
됐어.
아, 예, 넘어가십시오. 예, 예, 정리하고 저도 갈게요. 예, 감사합니다.
수고했다. 야, 통화하자.
아하, 이것도, 지금 저 부천에서 놀러 오시는 형님이 이 선물로 만들어준 건데 이걸로 뚫었네.
아, 이게 신기하네. 아, 저쪽에서 하려면 좀 장비 좀 갖춰봐.
근데 이제 막 여기 완전 이쪽으로 몰빵해가지고 전문적으로 하시는 게 또 아니니까 공사 위주로 일을 많이 하시니까
그러기에는 그 장비를 갖춰야 되지. 요새는 장비빨인데.
저는 공사는 잘 안 하거든요. 저도 한 번씩 하고. 네, 일단 감사합니다. 편하게 잘 쓰십시오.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예, 수고하십시오. 네, 고맙습니다. 자, 오늘 혁신도시 이름 바뀐 유치원 깔끔하게 작업 마무리 해드렸습니다. 오늘 또 이제 작업 마무리하고 손님 맞으러 갈 준비해야 됩니다. 감사합니다. 국내 최초, 세계 최초, 하수구 대마왕이 최초로 사용해 볼 수 있는 기회가 생겼습니다. 내일 라이브에서 만나보시죠.